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놀라운 시원함. 끌리젠 냉풍기가 60% 파격 할인. 5세대 터보 냉각으로 조용하고 강력한 바람을 경험하세요. 리모컨과 타워형 디자인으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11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바람, 똑똑한 기능. 트루리빙 윈드에어 선풍기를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발터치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하고 쾌적한 여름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시원함을 책임질 끌리젠 냉풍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한 5세대 냉방 기술로 무장한 타워형 냉풍기를 52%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SOTCAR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 초강력 냉방으로 24시간 시원함을 유지하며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 가능해요. 이동식이라 거실, 침실 어디든 오케이. 62% 할인된 가격으로 절호의 찬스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독일 기술력으로 탄생한 저소음 냉풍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하며 강력한 냉방 효과를 경험하세요. 이동식 디자인으로 원하는 곳 어디든 시원함을 더하고 60% 할인 혜택으로.